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대통령 윤석열과 한동훈 당대표 끝내 원수가 되나, 끝내 원수가 될까 하는 제목입니다. 어, 저희 구독자들 분들도 그렇고 지인들, 우리 후학인들 분들 중에서도 우려를 많이 하세요. 지금 어, 이렇게 그 대통령과 당대표가 합심이 안 되고 서로가 이렇게, 어, 서로가 원망하고 증오하고 서로가, 어, 오해하고 이렇게 되면 결국은 깨지는 거야. 아무리 사랑하는 부부관계도, 부부가 애를 낳고 그래도 서로가 오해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면 못 사는 거예요. 하, 사사건건 반대를 하면은 못 사는 거죠. 어? 그거를 갖다가 허물을 덮어주고, 남편은 아내의 허물도 덮어주고, 아, 아내는 남편의 허물을 덮어주면서 이래서 이제 애도 낳고 살고 애 때문에 참고 살고 이러면서 나중에 살아가면서 이해라는 걸 하는 거지. 아, 저, 저렇게, 어, 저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는 내가 몰랐었구나. 어. 그래서 아, 우리 처갓집에서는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아온 것이 풍습이었으니까 나하고 맞춰 사는 게 어려웠구나. 이제 이렇게 이제 깨달아야지 해서 한 가정이 가, 가는데, 정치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정치도 대통령하고 당대표하고 뭐 완전히 마주오는 기관차처럼 오면은 뭐 박살나는 거죠. 뭐, 뭐 윤석열 대통령 고집 센 거는 뭐 누가 알아. 그 뭐 고집, 윤석열 대통령 고집 센 거는 뭐 하늘이 뭐 다 지금 뭐 하늘의 천지 재신들이 다 알고 귀신들 악령들, 이재명이도 꼬리를 내렸잖아. 뭐 저 윤석열 대통령하고 뭐, 뭐 맞짱 떠갖고 되나요? 안 되지. 근데 이제 한동훈 당대표가 어, 윤석열 대통령을 좀 이렇게 헤아려서 잘 따라야 되는데, 지금 한동훈이 저렇게 파다닥 파다닥 하고 있으니 이게 지금 어, 우리 보수 우파, 예, 이 참, 그 국민들께서는 아, 속을 많이 지금 상하고 뭐 밤잠도 잘 못 주무시고 밥도 잘 못 먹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몸에 병이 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살고 싶지 않다고. 네. 그래서 지금 저한테, 어, 왜냐하면 우리가 미래를 못 보니까 구름도사님께서 어떻게, 어, 이 두 분을 볼 때, 이 어떻게 지금 뭐 완전히 그냥 완전히 파당이 나는지 다 깨져서 누가 하나 죽는지 이런 거 아니면 어떻게 될지 좀 봐달라고 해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윤석열과 한동훈 대통령 끝끝내 원수 될까라는 제목으로 해봤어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중요한 것은 그 두 사람의, 어, 당의 정체성은 봐야 되죠. 당의 정체성이 우리가 좌파하고 우파하고는 섞일래 섞일 수가 없잖아요. 그 당의 정체성은 어, 맞아요. 어, 맞는데 내가 볼 때는 당의 정체성이 여기에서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가, 어, 정통 보수라고 하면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정통 보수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중도 좌파와 중도 보수와 이 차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 윤석열 대통령은 그래도 중도 보수 쪽인데, 한동훈은 중도지만 약간 그래도 아주 좌파 쪽으로 더 기울어져 있다. 그래서 좌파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다 듣고 하죠. 왜냐하면 나하고 어, 색이 안 맞으면, 음식이 맞지 않으면 안 먹고 생각이 안 맞으면 안 하는데, 그쪽 사람들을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중도라는 것은 확실해요. 중도라는 것은 좌우에 대해서 어쩌 한쪽으로 확 치우쳐지질 않았다 이건데. 근데 지금 어, 중도에 들어왔으면 한동훈이가 그래도 중도 보수라면 어, 대통령을 따르고 해야 되는데 안 따르고 자기 주장과 자기 색깔이 강한 것이 이제 중도 좌파인데, 한동훈도 옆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겠죠. 뭐 자기 판단도 있겠지만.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아, 두 사람이 어, 언, 언젠가는 접점을 찾아서 한 군데로 이렇게 딱 모인다라는 것이 제가 이 육효를 볼 때 어, 나오는 그 쾌예요. 만약에 그 접점을 못하면은 영원히 깨져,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한동훈도 어, 이, 저, 이, 뭐, 그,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정책에 대해서 싫어서 어, 하고 아마 반대하려고 막 해서 그 한동훈이 하는 게 아니고, 한동훈도 뭐냐면 대통령이 잘 됐으면 하고 바람인데 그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가는 것이 더 좋지 않겠냐. 한동훈의 생각은 그거예요. 대통령이 가, 가고 있는 이 길을 가게 되면 어, 그 뚝심 있게 뭐 이렇게 가지만 아주 그냥 여러 사람이 그 피해를 볼 수 있고 아니면 위험에 빠질 수 있으면서 그렇게 가지 말고 조금 돌아서 가더라도 내가 누구한테 좀 굽히고 사정을 하고 좀 하더라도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이 우리가 완벽하게 어, 가서 우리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차이인데, 여기에서는 두 사람의 그런 견해도 있지만 밑에 참모들의 이 생각이 많이 달라져요. 그 중요한 게 윤석열은 고집, 윤석열의 고집인데 참모가 제대로 된 참모가 없어요. 그리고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을 진짜 접점을 찾으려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헤아려 주면서 따라가야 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을 따라오진 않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내 고집으로 가, 가야 되는데 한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의 가는 길에 위험의 장애 요소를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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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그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이 가자는 쪽으로는 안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옛날에 왕이 그렇게 하는데 책사가 그 자기가 하는데 왕이 안 따라가면 책사가 할 수 없이 왕을 따라가면서 어디 어디에 위험이 있고 죽을 고비가 있고 잘못될 거를 미리미리 자기가 그걸 제거해가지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일이 힘들어지더라도 그것이 이제 어 나중에 성공이 됐을 때는 대단한 그게 또 이제 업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두 사람이 나중에 갈라서느냐, 원수가 되느냐, 이제 그건데, 그거는 이 지금 요 주역 육효풀이로서는 아니라고 나와요. 어, 왜냐면 여기 보면은 여기가 어, 여기가 대통령이에요. 여기 윤석열 대통령, 여기 한동훈이, 뭐야, 국민의힘, 국민의힘 한동훈, 한동훈이 여기 토야, 여기 금이야. 결국 지금은 토생금을 결국 할 수밖에 없어. 토생금. 누가 한동훈과 국민의힘이 대통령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따를 수밖에 없는데 지금 문제는 이 인오술이, 이게 더불어범죄당의 인오술이, 이것들이 지금 인오술, 어, 인오술, 예, 인오술. 이, 이것들이 이제 난리를 하니까 한동훈은 이거, 이걸 난리를 해서 여기로 화극금을, 이게 화란 말이에요. 화가 해가지고 대통령을 화극금으로 완전히 다 녹여버리는 이런 거가 되니까, 이렇게 무, 무하, 왜 이렇게 무지하게 이렇게 생각 없이 하느냐, 한동훈은. 이렇게 해서 얘들을 좀 피해서 돌아서 가면 되지 하는데, 하, 윤석열 대통령은 no, 나는 my way, 내가 가는 길을 가겠다. 그냥 내 식대로 가겠다. 그러면 어, 이렇게 꼴이 안 됐죠. 근데 결국 여기서 한동훈은 뭐냐면, 어, 이쪽에 이 화극금, 이 저기 이, 이 더불어범죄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치려는 것을 자기가 화생토로 땡겨가지고, 이 화야, 화생토로 땡겨서 토생금으로 갈 수 있는 이 계략, 아니죠, 이 묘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부딪히지 않고서는 어떠한 그 결과가 좋은 답이 나오잖아. 그 모진 비바람이 불어야 밤 호도가 그게 안에서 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동훈도 안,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대통령하고 막 극한 대립을 하면서 거기서 방법을 찾아내는 거예요. 방법을. 그때 묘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한동훈은 지금 점점 점점 커갈 수 있는, 그게 뭐냐면 아주 뜨거운 불이 아니면 쇠를 녹일 수가 없고 지독 큰 고난이 없으면 큰 사람이 될 수 없는 거니까 나에게 시련이 많이 와야 되니까 한동훈은 윤석열이란 거대한 그런 진짜 태산 앞에 어 내가 그걸 어떻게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니까 저 태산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 그 태산이 설득이 되면 나중에 자기가 정치를 하더라도 어느 산도 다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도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한동훈은 이 토로서 토로서 토생금이 결국 윤석열 대통령한테 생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둘은 원수가 되지 않고 끝끝내 합의, 지금 접점을 찾고 끝끝내는 성공, 반드시 성공을 한다. 반드시 성공해. 내년에 저기 범죄자들 일망타진하고 내년에 가면 이십오 년도에 아주 볼장 볼만한 게 엄청나게 나옵니다. 네. 그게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하고 이렇게 잡으면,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 자꾸 얘기를 하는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그 사람이 좌파 아니에요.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이 윤석열 대통령 뒤에 뭐 칼을 꽂거나 하는 건 아니고 이원석 검찰총장이 한동훈하고 같은 그 중도 좌파예요. 같은 색깔이고 같은 한 몸이라고 보면 돼요. 이원석하고 한동훈하고. 그래서 한동훈이 따르면 이원석이 가고 한동훈이 안 가면 이원석이 안 가고. 그러니까 이제 주, 이 대통령은 중도 보수. 우리 이원석이 대통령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원석 얘기가 맞아요. 왜냐하면 대통령을 바로 지켜주려면 나중에라도 문제가 없이 만들려면 지금 깨끗하게 하려면 문제점 있는 걸 다 찾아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원석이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뒤에 칼, 그건 아니에요. 한동훈과 생각이 같아서 한동훈과 이원석이가 하는 것이 똑같이 코드가 맞아요. 가는 어, 방법이나 가는 길이나 어, 뭐, 우리가 무기를 싸워서 쓰면 같은 생각을, 같은 무기를 쓰고, 화공을 쏘자면 화공을 같이 하고, 수전을 하자면 수전을 하는데, 그것이 한, 이, 그 이원석과 한동훈이가 생각이 같아. 그래서 한동훈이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원석이가 한동훈이 편을 들지, 한동훈이 편을 들죠. 그러니까 저기, 다 대통령 편을 안 들지. 만약에 한동훈이하고 그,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둘이 틀어져 갖고 영 원수가 된다면은 당연히 이원석도, 어, 한, 저기, 그 대통령하고 원수가 되죠. 등에 칼을 뭐 꽂는다? 뭐, 뭐, 그, 저기, 윤석열이하고는 같이 뭐, 섞을 일이 없죠. 한동훈이를 따라가니까, 이원석이가. 그런데 이 지금 쾌에서는 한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생한다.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접점을 잡고 윤석열 대통령이 하자는 대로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음, 어쨌든 올해 금년 하반기 지금 이제 칠, 팔, 구월 넘어가고 내년에 가면 하반기 어쨌든 어, 좀 혼란스러운 일이 있더라도 내년이 이천이십오 년이 딱 되는 순간 윤석열과 한동훈은 한마음 한뜻으로 완전히 그냥 그 악귀들을 다, 악령의 그 작기 좀비들 악귀들을 다 때려잡을 수 있는 그 묘책이 나오고 대단한 성과를 낼 수 있는 이십오 년이 될 것이라 어, 믿어 의심치 않으면, 않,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앞으로 두 사람은 근데 좋은 결과를 만들어서 우리 보수파 대한민국 국민의 어, 미래에 희망을 주고 우리 국민들한테 진짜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대통령 윤석열과 한동훈 당대표 끝내 원수가 되나 될까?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